닭가자. 예. 이번 주 실적이 왜 이래? 아! 이번 주 실적이 왜 이래? 죄송합니다. 그리고 말이야, 마우스 클릭 말이야, 이거 아직도 이 클릭을 몰라. 한 달이 지난대요. 클릭. 죄송합니다. 가, 이 자식아. 앞을 좀 보고 다녀. 눈이 없어? 아, 죄송하게 됐습니다. 아, 진짜.
닥터, 밥 먹어야지.
밥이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우리 남편 왔나?
안녕히 다녔습니까?
안녕히 다녔어요.
그래. 그래, 나한테는 가족이 있었지.
<laughs> 그래. 밥 먹자, 밥 먹자. 들어가자. 여보? 월급은?